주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그래도 세상 사람들이 저를 뭐라고 했냐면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했어요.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그런 말을 들었어요. 그런데 주를 영접하고 진리를 깨우쳐가면서는 내가 얼마나 악한 자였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 진리만이, 이 빛만이 나를 비춰줄 수 있다라 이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할 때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하니까 나는 내가 볼 때도 참 선하다고 생각하고 나는 참 옳게 산다고 정도를 쫓아 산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 진리가 이 빛이 나를 비춰줄 때 내가 얼마나 추하고 악하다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발견할 때마다 즉시 즉시 버려나갔다 이 말입니다. 누가 이렇게 단에서 죄를 뭐 발견하고 버려야 된다 또 가르쳐 준 적이 없지만 내 스스로 성경을 읽으면서 기도하면서 깨닫는 대로 버려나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가르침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악을 발견하면 불같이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버리기 위해 노력해 나가야 합니다. 이전 같으면 버럭 혈기를 낼 만한 상황이라도 혈기를 내지 않고 온유하게 마음을 바꾸며 이전 같으면 미워하고 시기할 상황이라도 온유한 마음으로 대하며 사랑하려고 노력해야 하지요. 이렇게 마음에 영의 것을 채워나가면 육이 하나하나 빠져나가게 됩니다. 저기 진리로 채워나가니 반대인 비진리가 하나하나 빠져나가게 된다 이 말입니다. 지식으로 아무리 담아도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지식으로 담고 이 마음에 담을 때 마음에 있는 악들이 비진리, 어두움이 빠져나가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육을 버려나가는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사항이 있는데 바로 더 이상 세상으로부터 육을 받아들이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바로 안목의 정욕을 차단할 때 가능한 일이지요.